나이트 시네마의 의식의 흐름을 따라가는 영화 뉴스. 안녕하세요. 당신의 밤이 온통 영화가 되는 곳, 보통 사람들의 영화수다 나이트 시네마입니다. 2023년 2월 25일 의식의 흐름을 따라가는 영화 뉴스를 이프랜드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캐스트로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바쁘신 분들은 1.2배속이나 1.25배속으로 청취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추천과 구독은 큰 힘이 되니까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나이트 시네마 신규 컨텐츠 소개부터 드릴게요. 의식의 흐름을 따라가는 영화 뉴스, 오늘 진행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제가 항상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 라이브로 못 들으시는 분들도 나중에라도 이렇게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시면은 유튜브에서 나이트 시네마 치면은 바로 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들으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앤트맨과 와스프 퀀텀 매니아 스포일러 감상 후기 토론회를 또 업로드를 했는데 요게 지금 조회수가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서 뿌듯합니다. <laughs> 사실 이게 영화가 좀 안 좋은 평들을 많이 듣고 있고, 저 역시도 이거 스포일러 감상 후기 토론회 진행하면서 좀 안 좋은 이야기들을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좀 마블 시리즈에 대한 관심도가 예전만치는 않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될까 좀 궁금했는데, 사람들이 그냥 욕하려고 들어오는 것 같아요. <laughs> 욕하려고 들어와서 같이 남이 욕하는 거 들으면서 좀 공감도 하고 이런 재미로 많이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조회수가 잘 나오고 있어서 너무 뿌듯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3월 1일 날 어떤 영화들이 개봉하는지 소개를 계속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대외비라는 작품이 공개가 되고요. 요거는 이제 사전 시사회도 한번 진행이 됐었죠. 이원태 감독님이신데 예전에 악인전이라는 작품 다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요 포스터 보시면 기억날라나? 요 마동석이랑 김무열 배우 두 분이 나와가지고 이제 막 어떻고 저떻고 막 지지고 볶는, 네, 그런 작품인데 요거 기억하실지 모르겠네요. 요 악인전에 감독님이 감독을 하셨고요. 출연은 조진웅 배우님, 이성민 배우님, 김무열 배우님 이렇게 출연을 해주고 계십니다. 시놉시스를 읽어보면은 1992년 부산 만년 국회의원 후보인 해운과 정치판의 숨은 실세 순태, 행동파 조폭 필도가 대한민국을 뒤흔들 비밀문서를 손에 쥐고 판을 뒤집기 위한 치열한 쟁탈전을 벌이는 범죄 드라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순태라는 인물, 여기 보면은 정치판의 숨은 실세 순태라는 요 인물을 이성민 배우님이 연기를 해주시는데, 요거 예고편을 보면은 뭔가 연기 톤이요, 이성민 배우님의 연기 톤이 그 재벌집 막내 아들에서 <laughs> 그 진양철 회장의 연기 톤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런데 그 전후 관계가 좀 바뀌었어요. 제작이 2021년에 이미 제작이 다 된 작품인데 창고에 짱 박혀 있다가 이제서야 개봉하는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진양철 회장보다는 요 순태라는 인물이 더 먼저 연기를 하셨고요. 이성민 배우님께서.
실제로 이성민 배우님께서도 재벌집 막내 아들의 진양철의 연기는 이 순태라는 캐릭터를 통해서 좀 더 발전시킨 거다, 이렇게 말씀도 하신 이력이 있으니까요. 요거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 번 시사회가 진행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시사회를 다녀오신 주변 지인들 후기를 들어보면은 <laughs> 네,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좋지는 않고, 근데 좋지는 않다는 게 막 도저히 못 봐줄 정도다, 막 망작이다, 이 정도로 좋지 않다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그냥 그럭저럭 볼만은 한데 그냥 기대했던 것보다는 그냥 별로다, 약간 요런 정도의 평을 좀 남겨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볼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시간 남으면 볼 것 같은데 시간이 안 남을 것 같아서 이걸 극장에서 보게 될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기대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제 멍뭉이라는 작품인데요. 차태현 배우랑 이제 유연석 배우가 출연을 해주십니다. 유연석 배우는 약간 귀공자 스타일의 느낌도 있고, 그리고 어떻게 연출하냐에 따라서 약간 날카롭고 좀 냉정해 보이는 그런 이미지도 연출이 되는 배우거든요. 그런데 슬의생에서 되게 훈훈하고 정말 순박하고 그 천사 그 자체인 캐릭터를 연기를 해줬잖아요. 근데 이 멍뭉이라는 작품에서도 비슷한 맥락에 되게 순박하고 착한 요 역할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차태현 배우야 요런 역할 전매 특허죠. 너무 잘 해주시는 분이시고 그래요. 그리고 감독님이 이제 청년경찰의 감독님이신 김주환 감독님이신데, 요 필모를 보면은 요 사자의 감독도 하셨고요. 요 사자라는 작품이 사실 <laughs> 굉장히 욕을 많이 먹은 작품이죠. 그래서 사실 청년경찰도 흥행은 했지만 좀 호불호는 많이 갈리는 그런 작품이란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김주환 감독님의 작품이라고 했을 때 좀 질에 좀 기대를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근데 판단은 여러분들에게 맡기겠습니다. 이 예고편을 먼저 보니까 그거예요. 이 유연석이 이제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생겨가지고 이제 프로포즈를 했는데 그분이 이제 개털 알러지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유연석은 정말 아끼는 그 반려견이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 개털 알러지가 있어서 결혼이 되게 어렵다라고 이제 선언을 해서 유연석이 아, 그러면은 내가 키우고 있는 이 반려견을 정말 사랑으로 보듬어 줄 수 있는 다른 보호자가 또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 보호자를 찾아 나섰는데 이제 자신의 그 반려견을 다른 집으로 입양 보내기는커녕 계속 개들이 <laughs> 한 마리 두 마리 더 늘게 되는, 우여곡절 끝에 더 늘게 되는 그런 이제 좌우 충돌 에피소드를 다루고 있는 되게 따뜻한 영화일 것 같아요. 요즘 반려견이나 반려묘를 키우고 있는 이제 가구들이 굉장히 늘고 있는데, 여러 가지 그 사정에 의해서 파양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새로운 그 입양자를 찾아서 이제 또 떠나보내는 그런 케이스들이 되게 많이 생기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맥락으로 해서 그런 소재를 다룬 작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 다음에 소개해드린 영화는 I am Hero the Final이라는 작품이에요. 여러분들 임영웅의 포지션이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영향력이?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저희 세대들은 잘 못 느끼잖아요. 아니 근데 임영웅이 그래 트로트의 황태자인 건 알겠는데 얘가 그렇게 대단해? 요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치환해서 생각해보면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은, 저희 아버지께서, 또 우리 아버지 얘기인데 <laughs> 저희 아버지께서 그렇게 시골 생활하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주변 환경이 이제 다들 이제 시골에 사는 그 비슷한 연세의 그런 분들이세요. 근데 저희 아버지께서 한날 저한테 무슨 질문을 하시냐면은, 야, 나이트 시네마야. 근데 BTS가 진짜 그렇게 유명해? 내 주변에 BTS 노래 듣는 사람 아무도 없는데? <laughs> 내 주변에는 BTS 노래 아무도 안 듣는데 BTS가 진짜 그렇게 유명한 거 맞아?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laughs> 아, 그 얘기 듣고 너무 많이 웃었습니다. 아, 아빠, 아버지 주변에 아무도 안 듣는다고 해서 유명하지 않은 게 아니다. <laughs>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임영웅의 영향력은 그거를 저희 세대로 치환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여러분 주변에 임영웅 노래 듣는 사람이 있어요? 제 주변에 아무도 없고, 심지어는 그 회사 사람들이랑 이렇게 얘기해보고 나면은 그 음악 스트리밍 사이트에 보면은 특정 가수만 블록하는 게 있어요. 안 나오게. 그러니까 이 가수의 노래는 이제 추천에 안 뜨게 블록하는 기능이 있는데, 1순위로 블록하는 게 임영웅, 이런 트로트 가수들 있잖아요. 그런 가수들은 일단 다 미스터 트롯 출신 이런 가수들은 다 블록부터 하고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너무 듣기 싫다고. 자동 추천회로 뜨면은 나는 아이돌 노래 이런 거 듣고 싶은데, 그 정도로 이제 그 갭이 있는데, 아, 허니여름님이 BTS 더 노력해야겠네요 라고 하시네요. 근데 <laughs> 어쨌든 그 정도의 갭이 있는데, 저희 부모님 세대의 임영웅의 영향력은 어마어마합니다. 물론 BTS는 글로벌 스타고 이제 임영웅은 저희 그 대한민국 로컬 스타기 때문에 그 영향력, 그 실질적인 영향력은 비교할 수가 없겠지만 어떤 체감 영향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거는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이 I am Hero the Final이라는 거는 이제 임영웅이 콘서트를 했잖아요. 그 콘서트는 참고로 티빙에서 독점 스트리밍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콘서트를 준비하는 그런 과정을 이제 다큐멘터리로 다룬 작품인데, 극장 개봉을 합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이 뭐냐면은 <laughs> 제가 이거를 굳이 왜 오늘 소개 자료에 가져왔냐면은 이 다큐멘터리가 이제 3월 1일에 극장에 개봉을 하는데 이게 사전 예매율이요, 앤트맨과 와스프 퀀텀매니아를 제쳤습니다. <laughs> 앤트맨을 제치고 사전 예매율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어마어마하죠. 마블을 제쳤어요. 아무리 마블의 위상이 떨어졌다 한들, 야, 이 임영웅의 다큐멘터리가 이 마블 영화를 제쳤습니다. 그 사전 예매율이. 야, 그 정도로 진짜 <laughs> 어마어마한, 네, 그래요. 그 어르신들, 맞아요. 어르신들의 힘이에요. 막 어마어마합니다. 네, 그죠? 그리고 방금 제가 뭐 BTS의 예를 들었는데, 그 서진이네라는 그 윤식당의 후속작이 어제 이제 첫 방송을 했잖아요. 제가 아까 뭐 늦은 저녁을 먹는다고 이제 더 일찍 방송을 켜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제가 늦은 저녁을 먹은 이유가 그 집에 이제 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애 재우고 난 다음에 맛있는 배달 음식 하나 딱 시켜가지고, 애랑 같이 밥 먹을 때는 뭐 보면서 못 먹잖아요. 좀 교육상의 목적도 있고 하니까. 근데 이제 혼자 먹을 때는 뭐 보면서 먹는 게 이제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아, 애 재우고 나서 맛있는 배달 음식 하나 시켜가지고 내가 보고 싶은 거 보면서 이렇게 맛있게 먹어야지라는 생각에 좀 늦은 저녁을 먹었어요. 그래서 이 뭘 보지라고 하다가 그 서진이네를 틀어놓고 이제 밥을 먹었거든요. 맛있는, 아, 참고로 낙곱새 먹었습니다. 저희 동네에 낙곱새 1인분만 배달을 해주는 기가 막힌 집이 있어요. 그래, 거기에 차돌박이 토핑까지 얹어가지고 그 콜라랑 같이 먹으면은 끝내줍니다. 네. <laughs> 그래서 <laughs> 그거 시켜가지고 이제 막 먹으면서 서진이네 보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 이번 서진이네에 BTS의 V가 이제 출연을 하잖아요. 저는 사실 뭐 BTS의 음악은 자주 듣는 편이지만 개인적으로 브이로그라든가 뭐 이렇게 예능이라든가 이런 곳에 나오는 거는 뭐 굳이 챙겨보진 않았는데, 이번 서진이네에 나오는 그 V의 모습은 너무 매력 있더라고요. 보통 스타가 아니잖아요. 진짜 글로벌 메가히트 핫스타잖아요. 그러면은 어깨에 힘이 좀 들어갈 법도 한데, 와, 완전 막 거기 나오는 분들한테 굽신굽신 하면서 막 너무 그 막내 역할을 충실하게 막 수행하면서 좀 그 와중에 좀 개그 본능도 좀 있고 이런 모습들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호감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그 BTS의 V뿐만 아니고 랩몬스터였나? 랩몬이라고 부르는 멤버 맞나요? 그 랩몬 맞나요? 제가 이거 갑자기 정확하게 이름이 그 멤버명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분도 옛날에 더 피식쇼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그 피식쇼 멤버들이랑 영어로 막 티키타카 하는 장면이 있는데 <laughs> 너무 웃긴 거예요. 그래서 야, BTS라는 그룹이 단순히 그냥 음악만 좋아서 뜬 그룹이 아니라 이렇게 멤버 한 명 한 명의 매력들이 이렇게 강력하기 때문에 이렇게 글로벌 스타로 발돋움할 수 있었구나. 그리고 BTS가 초반에 팬덤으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이건 저도 주워들은 거라서 뭐 확실한지는 잘 모르겠지만, 물론 뭐 노래도 좋은 것도 있었지만 그 여러 가지 플랫폼을 통해서 멤버들이 직접 팬들이랑, 그러니까 무명 시절 때부터 이렇게 뜨기 전부터 그 팬들이랑 직접 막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정말 친근하게 다가갔던 것도 정말 큰 영향을 끼쳤다고 제가 어디서 주워 들었거든요. 그런 게 베이스에 깔려 있어서 그런지 뭐 솔직히 말해서 뭐 한국에서만 떠도, 그 한국 한정으로만 떠도 되게 거만해질 법도 하고 이미지 망가지는 거 좀 사릴 법도 한데, 이분들은 막 글로벌 대스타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거 막 개의치 않고 정말 털털하고 소박한 모습들을 보여줘가지고, 야, 이래서 진짜 될 사람은 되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좀 부르고 있네요. 아, 파이님이 RM이라고 부릅니다. 요게 랩몬스터 준말이라서 RM 맞죠? 아, 나 또 <laughs> 요거 또 요 캐스트에서 편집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되게 고민 포인트입니다. 요거 캐스트로 남아서 유튜브에 올라가면은 저거 <laughs> 아미들한테 또 욕먹는 거 아니야? 좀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피식쇼에 RM 나온 에피소드 안 보신 분이 있으면 꼭 보세요. 그 피식쇼 에피소드 통틀어가지고 제가 제일 재밌게 봤던 그런 에피소드인 것 같아요. 너무 웃기더라고요. 네. <clears throat> 그래요. 자, 그 다음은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가 또 재개봉을 합니다. <laughs> 확장판이. 이번에는 그 플러스라고 이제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 Plus라고 옆에 이제 붙어서 개봉을 하는데, 요게 이제 두 번째 재개봉이죠. 이제 첫 번째 최초 개봉판은 139분 버전이 개봉을 했고, 여기에 10분 정도가 더 추가돼서 확장판으로 재개봉을 했는데, 이제 확장판에서 3분 정도가 더 추가가 된 이제 확장판이 또 이제 개봉을 합니다. 네, 개봉을 하고요. 사실 뭐 제가 확장판을 본 거는 아니지만 그 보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그냥 일반판만 봐도 뭐 충분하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일반판이 궁금하신 분들은 웨이브에서 스트리밍 서비스가 되고 있으니까 그냥 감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너무 잘 만든 작품이죠. 많은 분들이 뭐 2022년 최고의 작품으로 꼽는 그런 작품이기도 한데, 사실 호불호가 조금은 갈리긴 해요. 그러니까 너무 정신없는 전개와 그리고 사람의 취향에 따라서는 조금 불쾌할 수도 있는 뭐 연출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긴 하는데, 아, 그리고 어떤 포인트를 기대하고 보냐에 따라서도 호불호가 좀 갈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멀티버스를 이용한 뭐 액션 히어로물 이런 걸 기대하고 보신 분들은 많이들 실망을 하시는 것 같고요. 그냥 가족 이야기 아니면 따뜻한 힐링물 을 생각하고 보시는 분들은 뭐 충분히 만족하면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 하는 얘기가 모두 사랑하세요. 너무 싸우지들 말고 모두 사랑하시고, 그리고 있는 그대로를 인정해주고 나 자신을 사랑합시다. 뭐 요런 여러 가지 사랑에 대한 메시지를 가지고 있는 작품이거든요. 물론 작품 자체의 연출은 뭐 정신 없을 수도 있고 엄청 휘황찬란할 수도 있는데, 결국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엄청 따뜻한 작품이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웨이브에서 스트리밍 서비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나는 OTT로 보면은 너무 이렇게 집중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이러신 분들은 요번에 확장판 다시 개봉하는 겸 해서 이렇게 극장에서 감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 번 재개봉한다는 거는 그만큼 많은 분들이 찾고 있다는 거고, 수요가 많으니까 이런 공급도 또 생기는 거겠죠? 그죠? 그 다음은 크리드 3가 개봉을 합니다. 요 크리드 시리즈는 제가 이렇게 본 작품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크리드 1편부터 쭉쭉 하는데 요 크리드가 사실 요 단독 작품이라기보다는 로키 시리즈를 다들 아시죠? 그 복싱 영화 로키 다들 아시죠? 그 로키 시리즈의 연장선에 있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 로키라는 인물이 실베스타 스탤론이 이제 새로운 인물을 또 이제 복싱 스타로 이제 키워낸다, 뭐 그런 이야기인 것 같은데, 크리드 1편 같은 경우는 작품성도 굉장히 높고 흥행도 한 작품으로 알고 있어요. 지금 제가 요게 어디서 서비스가 되고 있죠? 잠깐만요. 한번 볼게요. 검색을 해보면은 크리드가 왓챠랑 웨이브에서 지금 보실 수가 있고요. 크리드 2편도 2편은 지금 OTT 서비스에 없구나. 아이고, 없네. 어쨌든 1편은 왓챠랑 이제 웨이브에서 볼 수 있는데 1편에 대한 평가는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좋고 2편은 1편보단 좀 덜하지만 그래도 충분히 재밌게 볼 수 있는 작품이다, 이런 평을 받은 것 같아요. 근데 3편 같은 경우는 그 1편과 2편에는 그 실베스타 스탤론이 로키로 출연을 해주는데 3편에서는 그 실베스타 스탤론이 하차를 하고 등장하지가 않습니다. 로키의 어떤 후광을 받지 않은 크리드 시리즈의 진짜 시작은 요 3편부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많이들 기대를 하고 있는 작품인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뭐 아직 1, 2편을 보지 않았기 때문에 뭐 3편 볼 생각은 없긴 한데, 또 제가 계속 매번 방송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제가 또 복싱을 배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크리드 1편은 뭐 빠른 시일 내에 요게 또 왓챠에서 서비스하고 있으니까 왓챠 파티를 열어가지고 뭐 못 보신 분들 다 같이 모아서 같이 한번 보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빠른 시일 내에. 제가 2월 달까지는 너무 바빠요. 지금 뭐 개인적인 일정이랑 요런 방송 일정이랑 이게 좀 몰려가지고 공교롭게 너무 바쁜데, 3월부터는 비교적 조금 시간이 날 것 같으니까 3월 중에 크리드 1편 그 왓챠 파티 열어가지고 다 같이 한번 보는 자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요. 그 다음은 이제 더 웨일이 드디어 국내 개봉을 하고요. 근데 슬프게도 해외에 먼저 개봉을 하고 이제 그 국내 개봉을 나중에 하는 작품은 스크린관을 많이 확보하지 못한다라는 법칙을 요 작품도 <laughs> 아마 좀 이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해외에서 워낙 평이 좋아가지고 이거 저도 좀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작품인데, 이렇게 좋은 작품들이 좀 늦게 개봉하는 바람에 저희 동네에는 이런 걸 상영을 안 해줘요. 상영을 안 해줘. 점점 막 좀 블록버스터라든지 대중들이 많이 찾을 만한 작품들 위주로 좀 스크린 수를 많이 배정하는 것 같아서 조금 씁쓸하긴 합니다. 시놉시스는 272kg의 거구 찰리는 게이 연인 때문에 가족을 버렸다. 이제 연인은 죽었고 찰리는 17살 딸과 화해하려고 한다라고 하고요. 뭐 퀴어 작품이에요. 뭐 동성애를 다룬 작품이긴 한데, 근데 이 딸 입장에서는 동성이든 이성이든 간에 아빠가 바람나서 가족을 버린 거잖아요. 근데 그런 아빠를 과연 용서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뭐 어떤 그런 이야기를 좀 다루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전문가들 평은 별 2.5개에서 별 4개까지 좀 다양하게 준 것 같고요. 어떤 의미에서든 충격은 피하기 힘들다라고 이용철 평론가님이 또 평을 남겨주셨네요. 수상 내역을 보면은 크리틱 초이스에서 남우주연상을 수상을 했고, 나머지에서는 다들 뭐 후보에는 다 오른 것 같아요. 소개할 때마다 제가 계속 반복해서 드리는 말씀인데, 베니스 국제영화제에서 요 작품 상영이 끝나고 나서 6분 동안 기립박수가 이어졌다, 뭐 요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요. 그 정도로 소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영화 뉴스 소개하고 계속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시리즈 나는 신이다, 신이 배신한 사람들이라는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시리즈가 이제 공개가 될 예정인데요. 그 JMS, 오대양, 아가동산, 만민중앙교회 요 네 가지 사이비 종교를 다루는 작품이라고 합니다. 8부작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3월 3일 날 전 세계에 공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요 8부작으로 제작이 된 이유가 제가 아까 사이비 종교 4개를 다룬다고 했잖아요. 사이비 종교 하나당 2부작씩 이렇게 할당을 해서 이제 제작을 한 것 같고, 야, 이 종교를 건드린다는 게 진짜 이게 사이비 종교라도 사이비 종교가 훨씬 더 무섭죠. 어쨌든 이 종교를 건드린다는 게 그 쉬운 결정은 아니었을 텐데, 네, <laughs> 피디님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어쨌든 그 아니나 다를까 요 그 JMS라는 요 사이비 종교에서 방송금지 가처분 신청을 냈고요. 근데 아무래도 그 이 JMS의 교주가 지금 강간 혐의로 구속되어 있어가지고 뭐 받아들여질 가능성은 <laughs> 매우 낮다라고 하네요. 예. 야, 씨, 진짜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그죠? 그래서 요거 공개되면 되게 흥미진진하게 좀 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그 다음 뉴스는요, 이제 반지의 제왕이 새롭게 또 영화화가 돼가지고 여러 가지 시리즈들이 제작이 될 거라고 하는데요. 그 회사 간의 계약을 통해서 뭐 요런 움직임들이 보인다, 요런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지의 제왕 팬들은 한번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저는 반지의 제왕 1, 2, 3편을 지금까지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지 못했습니다. <laughs> 이상하게 나랑 안 맞아요. 이게 안 봐져, 이상하게. 그러니까 하도 이제 칭송을 들으니까 보려고 마음을 먹어도 끝까지 안 봐집니다. 보다가 계속 잠들어요. 하, 이상해. 그렇게 좀 저랑은 안 맞는 것 같고, 저는 오히려 이제 호빗 3부작을 다 극장에서 봤거든요. 호빗은 재밌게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아마존 프라임에서 반지의 제왕 드라마 시리즈가 또 나와 있잖아요. 그것도 처음에 뭐 몇 회는 와 진짜 CG 끝내준다, 야 드라마를 이 정도로 만들었다고 하면서 되게 좀 이런 어떤 비주얼적인 면에서 재밌게 보다가 이제 또 손이 안 가가지고 또 안 보게 되고, 하여튼 뭐 좀 반지의 제왕이랑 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래요. 그렇긴 하지만 엄청난 전 세계적인 팬덤을 거느리고 있는 시리즈이기 때문에 뭐 요렇게 또 새로운 영화화 작업이 시도가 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스티븐 연이 MCU의 썬더볼츠로 합류하게 된다고 합니다. 아직 뭐 어떤 배역인지는 밝혀진 바가 없고요. 어쨌든 스티븐 연도 드디어 MCU에 합류를 하게 되네요. 썬더볼츠가 제가 알기로 이 MCU Phase 5의 거의 좀 후반부에 공개될 그런 예정 작품으로 알고 있는데 좀 잘 뽑히기를 바라겠습니다. 뭐 이런 MCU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는 제가 제 에피소드 중에 하나인 앤트맨과 와스프 퀀텀매니아의 스포일러 감상 후기 토론회 요 캐스트에서 충분히 다 했으니까요. 제가 <laughs> 여기서는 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그 캐스트 한번 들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기예르모 델토로 감독님이 파묻힌 거인이라는 애니메이션을 제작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요게 원작이 있어요. 가즈오 이시구로라는 작가님께서 7편째 장편 소설을 내놓으셨는데 요 작품을 원작으로 해서 애니메이션으로 제작을 하신다고 합니다. 기예르모 델토로 감독님이 이번에 제작을 할 때 피노키오처럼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으로 제작을 한다고 하고요. 그 반지의 제왕에서 설정을 차용했다고 하는 거 보니까 약간 판타지물인가 싶은 생각이 좀 드네요. 그죠? 그래서 한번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피노키오를 워낙 잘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요번 작품도 한번 큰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파묻힌 거인. 네, 그래요. 네, 그 다음은 이제 코카인 베어라는 작품이 이제 해외에서 <laughs> 로튼 토마토 초기 리뷰가 등록이 됐는데 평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B급 영화예요. B급 영화인데 그 시놉시스가 1985년 마약 밀매업자의 비행기 추락사고로 인해서 비행기에 실려있던 코카인이 조지아주 채타우지 국유림에 떨어지고 코카인을 손을 넣기 위한 마약상들과 관광객들이 코카인을 먹은 흑곰에 의해서 처참하게 죽임을 당한다는 내용으로 실화를 바탕으로 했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이게 실화예요. 실제로 그 마약상들이 분실한 코카인을 이제 어떤 곰이 먹은 사건이 있었고 그 곰은 지금 그 어딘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어딘가에 박제가 되었다고 알고 있어요. <laughs> 네, 이런 실화가 있었는데 어쨌든 이 영화에서는 그 소재를 차용을 해가지고 미쳐버린 곰이 막 사람들을 무참하게 살해하고 다니는 그런 작품을 만든 것 같은데 요게 코믹 요소도 조금 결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예고편에 보면은 코믹적인 요소도 좀 섞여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요런 B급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대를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예고편에도 조금 그 잔인한 장면들이 좀 나오니까요. 예고편 궁금해서 예고편 보실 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장항준 감독님의 신작이 나왔습니다. 리바운드라는 신작이 나왔고요. 장항준 감독님이 뭐 예능이나 뭐 팟캐스트 이런 데서 막 종횡무진을 하시다가 이제 <laughs> 드디어 본업으로 돌아가서 <laughs> 네, 이렇게 영화를 제작하신 것 같고, 요 리바운드라는 작품도 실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어요. 2023년에 개봉 예정인 스포츠 영화고 부산중앙고등학교의 농구부의 실제 이야기를 극화한 작품이라고 합니다. 농구를 소재로 한 청춘물인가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요거 궁금하신 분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재홍 배우님이 또 출연해주세요. 안재홍 배우님, 이신영 배우님, 정진운 배우님, 그리고 김택 배우님, 정건주 배우님, 김민 배우님, 안지호 배우님 이렇게 출연해 주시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한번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마지막 뉴스는 그 짱구는 못말려 애니메이션 극장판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최초로 3D로 제작이 됩니다. 요거 예고편을 보시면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약간 좀 애매했어요. 어울리는 듯 하면서도 약간 좀 이질감도 좀 느껴지고, 이거 어떻게 형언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요 짱구는 못말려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은 요게 3D 애니메이션의 느낌이라기보다는 그 짱구는 못말려 게임 시리즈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3D가 과연 처음 시도를 하는 건데 그 관객들에게 어떻게 좀 다가가게 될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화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방송된 내용은 편집 과정을 거쳐서 유튜브와 각종 팟캐스트 플랫폼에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영화 같은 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